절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응.
엄마 나 여기 그냥 업그레이드 할게 여기.
아씨, 8분대 레전드네?
이렇게 많이 남았냐?
여기 옥상?
아씨.
오! 오, 야 쏜다. 옥상에 쏜다. 옥상에서.
야, 붙었어, 붙었어!
쏜다고?
어, 여기 앞에. 이러지 말아다오.
이러지 말아다오.
안돼!
여기 아닌 것 같아.
뒤에 레버넌트 붙었다. 하나 다운.
아!
아, 씨발.
이 돌은 아닌가 보.
아, 더 들어갔어야 됐나?
이 돌은 아닌가 보.
그냥 저기 제분수 붙었어야 됐나봐, 씨.
뒤에 사람.
Oh, shit.
Holy fuck.
What the fuck? 어, 봤다.
들어갔다 하네.
들어갔어?
어.
자, 사운드. 나와있어, 나와있어.
어, 나와 있다.
레이스 crack. 이쪽에 하나 있고. 나 이쪽으로 돌 거야?
뭐야, 내 앞에.
아, 씨, 잠깐만. 두
아, crack.
두 팀이야?
팀인 것 같기도 하고. 네, 하나 다운.
예, nice.
나 heal 좀.
하나 글로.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Crack.
다운.
Nice!
Nice.
하나 더 있는 거 아니야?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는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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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들어왔다. 야, 사운드!
어, 붙는다, 붙는다.
어, 위험한데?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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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어, 뭐야. 아, 들어갔구나. 잠깐만.
야, 야,
잠깐만, 우리 들어가.
네, 빠지고 있습니다.
우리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딸피라서 빠지고.
야, 밖에도 있거든, 이거?
맞아, 한 팀 또 붙었어. 아, 저기 원피스를 두고 왔는데, 아, 먹지를 못했네.
그니까. 뭐 있냐? 아, 뭔, 오색이야.
아, 금색은 좀. 질끈.
실끈? <laughs>
여기 타워에서 어디로 가게?
그냥 깔아놨
갈 곳 있냐?
오케이, 어그로용.
할까 해가지고.
집에 있지 않나?
집에서 싸우는 것 같아, 지금.
우리 뒤에도 있을 거야, 그리고.
집 열심히 싸운다. 여기, 이 집에 하나.
어, 봤어.
그리고 여기 클인 것 같아. 이쪽.
그러니까 사말도 클인 것 같아. 야, 우리 뒤에 온다?
아, 뒤에, 뒤, 뒤, 뒤 봐야 돼, 뒤 봐야 돼.
뒤에 온다? 거의 다 왔어.
오케이.
뒤에 공 깔았다.
오케이. 뒤에 밀어야 돼. 누구세요, 누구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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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앞에! 내 앞에, 그래! 다운!
자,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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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나 heal, 나 heal.
여기.
아, 다운. 이 last, last, last.
피 없다.
Last.
플러스. 끝, 끝, 끝.
나이스. 재정비 빨리 하고.
어.
애들 붙는다.
오케이. 나 힐. 자리 잡아, 다시.
그.
아, 이거 어쩌냐? 치즈볼에 하나.
아, 오케이.
쉣.
쉣.
아까 우리 쏘던 애들이 치즈볼로 빠졌어.
고맙지.
뒤에서 밀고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나 이제 궁 생겨.
아, 오케이. 나 90, 나 90%?
1대1대1. 오케이. 나 궁 on, 궁 on. 사운드 앞에.
오케이. 아니, 위딩이나 해야 되는데?
아씨, 매직 가기 싫은데.
1층?
뭐야? 여기, 여기, 여기. 매기 딸피야.
아, 다운.
나이스.
아, 다운.
어디야 또?
컷.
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야, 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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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해. 가까래, 가까래. 온다, 온다, 온다. 가야 돼. 아까 치즈볼에 있었거든?
어.
쪽에서 쐈었거든? 나한테?
일단 안 보여.
치즈볼 위에.
어, 지금.
쟤 저기만 있다. 오케이. 각 천천히 넓히면서 하면 돼.
이러면 할만. 어.
한 놈 파갑. 파갑, 보갑. 1대1이니까 천천히 깎으면서 하면 돼.
네.
나 옆으로 좀만 더 벌린다? 여기까지.
오케이.
야, 여기 돌에.
뭐야? 저 돌 밀어야 될 것 같은데?
돌 쪽에 애들 붙는다? 두 명?
오케이. 오, 씨. 돌 붙었어, 돌 붙었어.
야, 호라이즈 크랙! 호라이즈 크랙!
오케이. 나. 호라이 중 걸렸어.
퍼졌어, 퍼졌어.
얘 크랙, 얘 크랙. 얘 크랙이야.
아, 씨, 이거. 아, 나 힐 좀, 나 힐 좀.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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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오케이, 오케이.
나도. 돈다?
야, 방갈.
아이고. 하나 저 뒤쪽에 있고, 하나 여기 바로 앞에 돌에 있고.
아, 다운.
호라이즌, 예, 예, 예. 아, 나이스!
나이스!
오, 씨.
이거지. 아, 이거지.
아, 다행이다.
에이펙스 레전드. 아, 분세탄 맛이 좋아.
아,
Good.
Good.